태극기. 삼각산 마루에 새벽빛 비철재 내 보았냐 보아 그리던 태극기를, 내가 보았나냐 죽은 줄 알았던 우리 태극기를. 오늘 다시 보았네. 자유의 바람에 태극기 날리네. 이천만 동포야 만세를 불러라. 다시 산 태극기를 위해 만세 만세 다시 산 대한국. 진관사 칠성각에서 발견된 독립신문 제삼십 호에 실린 태극기 시의 일부입니다. 일제강점기 중에도 독립은 왔듯이 코로나도 반드시 물러가 새 봄이 옵니다. 모두 힘내세요.